미스블라썸 젤 오늘의 아트는 원목 네일 아트입니다. 일단 원목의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그라데이션 기법이 필요하고요. 그 이제 그 폭 좁은 그라데이션 기법을 할 브러쉬는 미스블라썸 공사 번 사선 브러쉬입니다. 자, 일단 준비한 팁에 시럽 화이트 컬러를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럽 화이트 컬러의 full coat이 끝났으면 cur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curing이 끝났습니다. 사용될 첫 번째 사용될 칼라 팔십칠 번 연베이지 스파츌라로 떠서 팔레트에 놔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 스킨 톤 칼라, 십오 번 칼라 팔레트에 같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목의 느낌을 살린 십사, 십삼 번 브라운 칼라, 그 다음에 나무 결을 조금 더 선명하게 보여줄 육십육 번 다크 브라운 칼라, 그 다음에 믹싱 젤. 그라데이션 할 때는 필수품이에요. 늘 수업할, 늘 방송으로 보여드릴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믹싱 젤의 이 점도는 지금 사용 중인 통젤과 점도가 똑같기 때문에 어, 잡아주는 힘, 그러니까 그라데이션을 하고 밀리지 않는 그런 힘이 아주 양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팔레트에 이렇게 다섯 가지 칼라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공일 번 라운드 브러쉬 믹싱 젤을 브러쉬에 믹싱 젤을 소량 코팅, 앞뒤로 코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킨 칼라 십오 번 스킨 칼라를 브러쉬에 살짝 묻혀서 미경화 젤, 시럽 화이트를 큐어하고 남은 미경화 젤 위에 얇게 미끄러뜨립니다. 색깔이 얇게 입혀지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살짝 칼라를 미끄러뜨리면서 코팅해 주세요. 이 상태에서 큐어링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사용할 제품은요, 슈퍼 클리어 탑젤이고요. 큐어링이 끝난 얇게 칼라를 미끄러뜨린 팁 위에 clear top gel을 살짝 발라주세요. 얇게 레이어드 느낌을 주는 겁니다. 어, 도포가 끝나면 큐어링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 사이에 이번에는 공사 번 사선 브러쉬 믹싱 젤에 앞뒤로 이렇게 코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십삼 번 칼라를 브러쉬 끝에 묻혀서 이렇게 앞뒤로 로딩합니다. 자, 이번엔 좀 화면을 확대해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라데이션이 될 수 있도록 한쪽 방향으로 브러쉬를 움직여서 나무 결을 만들어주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우리가 나무 결을 만들 때 보면 옹이가 있거든요. 그 옹이 무늬를 미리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은은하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한 줄 그어줍니다. 이 작업을 반복할 거예요. 아, 뭐 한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살짝 지그재그로 그리면서 똑같이 평행을 이루면서 따라갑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도 한 번 더 이 작업을 하는데 이번에는 간격을 조금 다르게 똑같이 평행 느낌으로 간격을 비슷하게 맞춰서 일정한 간격을 띄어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른 간격으로 아주 살짝 휘고 조금 옹이가 펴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번에는 이 상태에서 이쪽으로 브러쉬를 반대로 써서 직선으로 내려주세요. 살짝 휘는 건 상관없습니다.
자, 이쪽에도 마주 보면서 이렇게. 자, 이번에는 이 반대편에다가 마주보고 똑같이 일정한 간격으로 그릴 건데요. 여기서 그 옹이 부분을 살짝 둥글게 표현합니다. 마주 보는 이 곳에는 살짝 간격이 한 영 점 일 밀리미터 정도 떨어뜨려 놓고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부분에도 다시 한 줄 지나갑니다. 이렇게. 자, 반대편도 옹이 부분을, 옹이가 있는 그 선을 따라서 일정한 간격으로 따라 그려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뭇결 무늬가 어느 정도 다 잡혔어요. 이 상태에서 이 옹이 부분에 무늬를 넣도록 하는데요. 사선 브러쉬 끝에 브러쉬를 이렇게 콕콕콕 찍어서 사선 브러쉬 끝에 브러쉬에 십삼 번 컬러를 콕콕콕콕 찍어서 이 상태에서 이 부분에 이렇게 옹이 안에 타원을 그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무늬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옹이니까 <clears throat> 안으로 원들이 자꾸 겹쳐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살짝 각 큐어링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라이너 브러쉬로 어, 이 원목 무늬 패턴에 약간 포인트 되는 곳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육십육 번 컬러를 묻혀서 여기 안쪽에 조금 더 살짝의 깊이감을 더 주고요. 이쪽에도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살짝 그려놨던 곳을 따라가면서 살짝 포인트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여기도 꺾이는 부분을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큐어링, 마지막 큐어링. 자, 이 상태에서 super clear top gel을 전체 도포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큐어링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그 원목에 그 불로 지져서 그 글씨들 꾹 그 탄 자국 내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자국 내는 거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입체 부분은 이 super clear top gel을 사용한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super clear top gel, 아니, <laughs> 슈퍼 아크릴, 슈퍼 아크릴젤이야. Super clear top gel이 아니라 제가 이름은 헷갈렸네요. 슈퍼 아크릴젤, 아크릴젤을 살짝 떠서, 자, 슈퍼 clear 아크릴젤, 아크릴젤 공사 번 clear 타입의 젤을 위에 올려놓고 어, 아크릴젤 전용 브러쉬로 표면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리너의 양은 소량으로 묻혀주시고요. 브러쉬를 토닥토닥 해서 약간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이 상태로 curing 들어가겠습니다.
표면이 매끄럽게 안 됐을 수도 있으니 super clear top gel을 사용해서 표면을 살짝 발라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큐어링 들어가겠습니다. 자, 큐어링이 끝났고요. 육십육 번 컬러를 이제 스폰지를 사용해서 이제 그 글씨를 불로 지진 듯한 그런 느낌을 내겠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레터링은 어, 에어브러쉬 레터링이에요. 그래서 글씨를 새길 곳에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꼭꼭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스폰지에 육십육 번 컬러를 골고루 찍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 글씨에 두들겨줍니다. 뭐 완전 선명하게 하셔도 상관없고, 근데 살짝 그 불로 지진 듯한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조금 흐리게 눌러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부분 부분 진해도 될 것 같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제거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글씨가 나오겠죠? 자, 사용한 거는 다시 위, 위에 붙이시고, 얘를 닦아주실 때는 클렌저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키친타올 깨끗한 걸로 살짝 표면만 꾹꾹 눌러서 제거하시고 다시 재사용하셔야지, 이걸 키친 클렌저로 닦으시면 뒷면에 어, 클레, 접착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다시 사용하시기 힘들거든요. 지금 저도 얘 한 열 번 이상 쓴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재사용하시는 거예요. 자, 큐어링 전에 불필요한 부분은 살짝 클렌저로 닦아주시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큐어링 들어가겠습니다.
자, 큐어링이 끝났으면 이제 모서리 부분에 금색 반참을 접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참 접착은 볼륨 젤 사용하겠습니다. 슈퍼 볼륨 젤 떠서 모서리에 두 군데 이렇게 놔주세요. 그 다음에 반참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에도 똑같이 반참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놓고 꼭 못으로 찡 박은 것처럼, 못이 아니라 골드찡, 이 상태에서 큐어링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overlay top 젤 사용해서 여기 윗부분에만 도포를 하겠습니다. 여기 클리어 아크릴 젤, 아크릴 젤 공삼 번, 공사 번 아크릴 젤 여기 부분에만 overlay top 젤을 도포를 해서 조금 더 입체감 있게 넉넉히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갈큐어 살짝 한번 하고 이제 마무리로 우드 디자인에 가장 잘 어울리는 matte top gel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블라썸 matte top gel은 no wipe top gel이라서 어, 좀 top gel을 큐어가 끝나고 나면 약간 굉장히 무슨 벨벳 만지듯 부드러운 느낌이 좀 있어요. 뽀송뽀송한 느낌. 그래서 matte top gel로 이 아랫부분 발라주시고 여기 옆부분, 그러니까 그 클리어 아크릴 젤 사각형 만든 그 바깥 부분에 matte top gel을 도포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서 마무리. 자, 사용된 제품 아크릴 젤 칼라는 십삼 번, 팔십칠 번, 십오 번, 육십육 번 요 네 가지 칼라, 그 다음에 믹싱 젤까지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제품 사용한 제품이에요. 네. 어, 물론 다른 젤들도 불가능한 아트는 아니지만 미스블라썸 젤 같은 경우에는 일러스트 젤 발색이 워낙 좋기 때문에 특히 사선 브러쉬를 사용한 그라에서는 음, 얇게 내가 원하는 패턴으로 어, 이런 원목 무늬를 표현이 조금 쉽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원목 디자인 아트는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